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싸이월드 같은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자신들이 행복하고 즐거울 때만의 사진을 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삼자가 볼 때는 이 사람에게 즐거운 일만이 있는 줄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은데 남에게 보이고자 하는 모습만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의 직장인들 중에는 솔직한 에스엔에스가 유행이라고 합니다. 예컨대 헬스에서 피티를 했는데도 몸무게가 줄지를 않았다라든가, 누구와 소개팅을 했는데 잘 안 됐다든가, 이런 것을 에스엔에스에 솔직하게 올리는 것을 보면서 위로를 얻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 만일 예수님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나 반대하는 사람이 없었다면 우리는 결코 예수님을 흉내낼 수 없고 닮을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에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만이 있다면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문제는 세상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 조롱하는 사람, 또 따돌리는 사람, 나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에게도 당신을 좋아하고 지지하고 따르는 사람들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태클을 걸려는 사람, 심지어 배반하는 사람들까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성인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좋아했으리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죽이려는 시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이전에도 여러 번 있었던 일이, 한 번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밀어뜨리려고 한 적이 있는데 예수님이 그냥 사람들 사이에 지나가심으로 모면한 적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지지하고 동의한 것이 아니에요.
공생애 기간 내내 예수님을 핍박하고 저항하고 사사건건 태클을 걸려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일반인들보다도 예수님에게 이런 경우가 더 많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건은 예수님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셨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은 즉시 마음속에서 예수님은 당연히 넓은 마음으로 이들을 용서하시고 품어주시고 사랑하셨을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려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기 때문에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나 그건 여러분의 선입견에 의한 것이지 성경은 예수님이 그저 넓은 마음으로 넘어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할 말을 하셨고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바보 취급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의도를 오해하거나 곡해하는 사람이 있을 때 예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고 똑부러지게 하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문화적인 차이가 아니요 성격의 차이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문화는 침묵을 관용으로 여깁니다. 할 말이 있어도 참는 것을 덕목으로 여깁니다. 점잖은 사람일수록 말수가 적고 할 말이 있어도 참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충돌하는 것을 꺼립니다. 특별히 성직자일수록 할 말이 있어도 참고 견디는 것이 덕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누가 예수님을 오해한다거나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곡해한다거나 예수님의 면전에서 반대하는 말을 할 때 예수님이 그렇다고 말다툼을 하신 것은 아니고 화를 내시거나 욕을 하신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은 딱 부러지게 진리로 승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이 전형적인 예이지만 이 본문 이외에도 그와 비슷한 사건이 성경에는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붕을 뚫고 문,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달아내린 유명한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중풍병을 고쳐달라고 데리고 온 것인데 예수님은 그 병에 대해서 언급하기 이전에 죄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고 죄를 지적하신 게 아니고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즉시 사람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참람한 말을 하는도다. 하나님 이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참람하다는 말은 신성을 모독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했다는 말이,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 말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이 참람한 일을 하셨던가, 아니면 예수님이 하나님이든가, 둘 중에 하나예요. 이 사건이 신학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의 신성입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죄를 사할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들이 이렇게 수군거리는 것을 아셨어요. 아마 침묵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말에 대하여 대꾸를 하셨습니다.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의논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것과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이것은 문화적인 차이로 말미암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고유 문화는 직설적인 대답을 피하고 간접적 유화적인 화법을 선호하는 데 비하여 예수님은 직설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선호했다라고 설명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요, 우리의 문화가 예수님보다 낫다는 말을 하는 것이 되어버립니다. 예수님이 이 사건에서 아무 대답을 안 하셨다면 사람들의 말이 옳다고 용인하는 것이 됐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사람들이 오해하거나 사람들이 불신에 있거나 거짓을 말하거나 무지한 것에 대하여 예수님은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직설적으로 진리를 말씀하심으로 대꾸하셨습니다. 우리는 신학적인 의미를 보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방법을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을 오해하는 사람, 핍박하는 사람, 왜곡하는 사람이 있을 때 예수님은 어떤 방법으로 대응을 하셨는가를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것을 유대인과 우리의 문화적인 차이, 성격적인 차이로 설명을 한다면 그것은 예수님을 배우지 못하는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누가 너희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누가 진리를 호도하는 말을 할 때 그냥 참고 넘어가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반응을 하셨고 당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셨고 그리고 잘못된 것, 거짓된 것을 드러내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여기에는 예수님의 영적인 권위가 들어있었던 것뿐만이 아니고 인간의 거짓 앞에 분노하는 감성적인 에너지도 담겨 있었다고 봅니다. 화를 냈다는 말이 아니에요. 화를 내는 것과 감성적인 에너지가 담겨져 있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인간은 지, 정, 의 이 세 가지를 다 소유한 사람이기 때문에 진실한 말은 그 사람의 지적인 소신을 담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감성적인 에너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는 말을 할 때 사랑해, 그건 에너지가 담겨져 있지 않은 말입니다. 그건 약한 사랑이고 그건 별로 즐거운 사랑이 아니에요. 정말로 사랑한다면 사랑합니다. 뭔가 에너지가 담겨져 있어야지요. 그래야 진실이 전달이 됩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에 대하여 언짢을 때 아, 그런 말을 왜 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너 말 조심해. 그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것은 내 진실을 담은 것입니다. 진실로 반응을 할 때는 당연히 감성적인 에너지가 포함이 되는 것이 정상적이지. 만일 누가 여러분이 듣는 앞에서 너희 아버지는 도둑놈이었지 라고 말을 한다면 그럴 때 뭐 말하는 건 자유야 이렇게 넘어간다면 그건 아버지에 대한 모독을 용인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말다툼을 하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진리를 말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누가 여러분 듣는 앞에서 예수님은 사기꾼이었다, 예수님을 믿느니 내 주먹을 믿겠다라고 말한다면 개는 짖어라 그래도 열차는 달린다라고 무시하겠습니까? 목소리를 높여 싸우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내가 믿는 바를 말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불신과 거짓을 용인하는 것이 돼버립니다. 그 사람의 말에 동의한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는 말은 이 세상의 불의, 이 세상의 거짓, 이 세상의 악 앞에서 모르는 척, 괜찮은 척, 용인하는 척하고 넘어간다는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만 그러신 것이 아니고 마가복음 삼 장을 보면 예수님이 회당에 들어가셨을 때 손 하나가 마른 사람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실지 엿보았다고 했어요. 마가복음 삼 장 일, 이 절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얼마나 완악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이 병이 낫느냐 아니냐, 이 사람을 어떻게 도울 것이냐, 거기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예수님이 안식일 날 병자를 고치실 것인가를 따지기 위하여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는 말이. 여러분, 이것이 인간의 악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대꾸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생명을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무 대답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 절을 보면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예수님이 노하실 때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화를 내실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것이 거룩한 진노예요. 이런 화는 죄가 아니에요. 세상의 불의함, 악함, 인간의 왜곡됨을 보고 아무 감정적인 느낌을 얻지 않는다면 오히려 그것이 불의한 것입니다. 인간의 죄의 현실 앞에서 아무런 느낌이 없다면 그 사람은 양심이 죽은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모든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고 모든 사람의 칭송을 받으시고 모든 사람의 친구가 되셨느냐? 만약 예수님이 그러셨다면 예수님은 의롭지 않았다는 증거예요. 세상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인관계의 명수, 결코 자신의 진실을 드러내지 않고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는, 모든 사람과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인간관계의 달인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악한 자, 교만한 자, 거짓된 자, 불의한 자들이 판을 치는데 그들이 듣기 좋은 말, 그들이 좋아하는 말만을 한다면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인지를 성경 말씀은 근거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첫째로 맞서 싸우지 않고 우회적으로 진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우회적으로 진리를 말씀하셨어요. 맞서 싸우는 것은 말다툼을 낳을 뿐 아무 소득이 없습니다. 디모데서에도 주의 종은 마땅히 싸우지 않고라고 했어요. 예, 그게 어려운 것입니다. 불의 앞에서 진리를 말하되 싸우지 않는 것, 그게 사실은 어려워요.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어느 것이 쉽습니까? 둘 다 안 쉽습니다. 둘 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당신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둘 다 할 수 없어요. 죄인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라고 함부로 말할 수도 없고 상을 들고 걸어가라라고 함부로 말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둘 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예수님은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셨습니다. 이것이 이제 예수님과 우리의 차이입니다. 예수님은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고 능력을 보임으로 당신의 말씀이 진리임을 증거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렵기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에게 영적인 권세를 달라고 구할 필요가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적인 권세를 주셔서 제가 주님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예, 예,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내 말과 전도함이 사람의 권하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에 있었다고 했어요. 여러분, 권하는 말 가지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지만 성령의 능력과 나타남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경험할 수 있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인 권세를 주시기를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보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 참 감사해요. 네, 목사님에게 영적인 능력을 더하셔서 뭐. 그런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똑같은 기도를 하세요. 저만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목사만이 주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도 기도하세요. 저에게도 영적인 능력을 달라 구하셔야 됩니다. 예, 성령의 능력은 성직자들의 몫인 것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영적인 권세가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을 반대하는 자, 믿음을 핍박하는 자, 거짓으로 진리를 호도하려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을 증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에 너희가 사람들 앞에 내 이름을 시인하면 내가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너희를 시인하리라고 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진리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사람들 앞에 담대히 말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를 전하고 있다는 것을 증거하도록 하십니다. 그 증명하십니다. 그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받아들일 사람은 받아들이고 거부할 사람은 거부합니다. 이 중풍병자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이 십이 절에 저희가 다 놀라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며 가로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라고 반응을 했지만, 이 손 마른 사람의 경우에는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셨더니 삼 장 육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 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받아들인 보장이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내 말을 믿지 않는다고 낙심하면 안 돼. 예수님도 예수님의 말씀을 모두가 받아들이게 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진리를 말씀하시고 그것을 증명하셨는데도 나가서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고 모든 사람이 당신의 말씀에 동의하도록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건 하나님도 할 수 없는 일이. 왜냐? 인간은 자유의지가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에 사람들이 다 동의하고 따라준다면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세상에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건 우리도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님도 그건 어떻게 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예수님보다 더 나으려고 할 수 없음. 예, 우리가 예수님보다도 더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으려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보다도 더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주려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닮으려고 하면서 예수님보다도 더 나아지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예수님을 닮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부터 보면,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알세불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었다는 얘기.
그런데 하물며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오죽하겠느냐는 말이. 여기에서 예수님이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그 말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님을 닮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언제 닮느냐? 사람들이 예수님을 욕하고 핍박했던 것처럼 우리를 핍박하고 욕할 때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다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은 것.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것이 결코 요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의외의 경우에 닮는 수가 있어요. 진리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 때문에 사람들이 우리를 욕하고 핍박할 때, 그때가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